안녕하세요. 셀레나이민의 미국 변호사 이경재입니다. 오늘은 미국 투자이민 프로그램에 대한 어렵고 막연한 개념보다는 쉽고 직관적이면서 미국 투자이민을 시작하시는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가장 많이 질문하시는 내용 중 하나는 바로 그래서 미국 투자이민 진행하면 돈은 얼마나 드나요? 80만 달러만 내면 되나요? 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그렇지 않습니다. 투자금 80만 달러를 제외하고 드는 비용은 미국 수속비, 개발사 행정비, 미국 변호사 수임료, 국내 계약 수수료가 있습니다. 비용을 가져가는 주체에 따라서 나눠져 있으며 미국 수속비는 이민국과 미 국무부, 그리고 개발사 행정비는 Regional Center, 미국 변호사 수임료는 당연히 미국 로펌이고요. 국내 계약 수수료는 이민회사에서 가져갑니다. 그럼 먼저 미국 수속 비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미국 투자이민 프로그램을 처음 진행 시 미 이민국에 제출하는 청원서를 I-526E라고 합니다. 해당 청원의 접수비는 12,160달러이고요. 이후 I-526E 청원이 승인나게 되면 이민 비자 발급을 위해 대사관 인터뷰 시 이민 비자 접수비로 345불을 내게 되고요. 신체 검사비로는 1인당 30만원 내외, 영주권 카드 발급 수수료로 220달러가 소요되고요. 마지막으로 2년 유효조건부 영주권 취득 후에 이를 10년 영구 영주권으로 전환하기 위한 I-829 청원의 접수비가 9,525달러에 이릅니다. 이 경우 지문 날인 비용 85달러의 비용이 추가적으로 듭니다. 다음으로는 개발사 행정비가 있는데요. Administration Fee라고도 불리는 개발사 행정비는 미국 투자이민 투자 프로젝트의 주체사인 개발사, 즉 Regional Center 측에서 가져가는 수수료입니다. 프로젝트에 따라 책정된 비용은 다르나 대체적으로 7만 불에서 8만 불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는 투자금 초기 송금 때 함께 송금되는 비용이며 80만 불과는 달리 소모되는 비용입니다. 그리고 미국 변호사 수임료가 있겠는데요. 이 경우 미국 내에서 고객의 이민 수속을 대행하여 처리하는 미국 로펌의 수임료라고 할 수 있겠죠. 처음 I-5262 청원 접수 때 5,000불이 지급되고요. I-5262 청원 승인 때 2,500불, 마지막으로 I-829 청원 접수 때 2,500불을 납부하며 총 10,000달러의 비용이 미국 로펌 수속비입니다. 마지막으로 국내 계약 수수료가 있습니다. 국내 이민회사와 계약 시 지불하는 계약금으로서 저희 셀레나 이민의 경우 계약서 작성 시 99만원의 계약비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네 가지 항목을 모두 합산하면 투자금 80만 불 외에 약 10만 불 가까운 추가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중 일부 비용은 수속 초기 단계에서 또 일부는 승인 후 또는 조건 해제 단계에서 분할로 납부하게 됩니다. 미국 투자 이민은 단순히 80만 달러만 투자한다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수속 과정에서 정부, 개발사, 변호사, 이민회사 등의 다양한 비용이 추가로 발생하게 됩니다. 이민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전체적인 비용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고 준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이 필요하신 경우 언제든지 전문 상담을 요청해 주세요. 앞으로도 정확하고 유익한 이민 정보를 지속적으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